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목요일 새벽입니다. 은혜 가운데 새벽기도 잘 마쳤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clears throat> 심기일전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가 한마음이 되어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부흥시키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힘쓰게 하시고 개인과 가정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이사야 오늘은 59장 16절로 21절 제가 읽습니다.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그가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싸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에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서쪽에서 여호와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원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실 것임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 입에서 내 후손의 입에서와 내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요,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개입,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16절입니다. 하나님의 친히 개입하심. 16절. 어제 아침에 이어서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이게 뭐죠? 중재자가 없어서 놀라시고 친히 팔로 구원하신다. 하나님의 공의가 붙잡으신다. 이게 뭐죠? 사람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이 사회가 죄를 졌는데 하나님과 이 남유다 사회에 중재할 사람도 없어. 여기서 이 이사야 저자가 하나의 뉘앙스를 주죠. 그게 뭘까요? 중재자가 필요하구나. 그러니까 중재자가 오신다는 걸 암시하잖아요. 그분이 예수님이거든요. 예수님이 와요. 여기는 수모는 일종의 복음이죠. 미스테리온이죠. 놀라워요. 그러므로 인간의 한계 앞에 절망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재자가 없어서 이스라엘 사회가 타락했는데 남유다가 하나님이 중재자를 보내실 거다.
오늘은 중재자가 오셨잖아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요즘은 연애 결혼들을 되게 하지만은 우리 젊은 시대는 다 중매 결혼을 많이 했어요. 아버지 시대, 우리 시대도 그랬어요. 근데 그 내가 좋아하는 이성이 있는데 누가 가운데 중매를 서줘서 둘을 결혼시키게 엮어주는 거, 그것 때문에 부부가 결혼을 한 가정이 생기잖아요. 감사한 일이죠. 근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구원의 중재자가 계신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결혼을 시키는 건 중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구원하는 건 중재, 중보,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자, 17절로 18절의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공의로 값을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의 겉옷으로 삼으시고. 예, 무엇을 말하죠? 하나님은 의의 전사로 친히 싸우신다 이 말이야. 예, 이 사탄은 악의 전사예요. 그래서 불의의 병기로 인간을 타락시키고 파멸로 이끄는데, 우리 하나님은 의의 전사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도전해오는 불화살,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고 성도가 승리하게 하신다. 그럼 에베소 6장에 바울이 말씀했잖아요. 놀라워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 군대에 속해야 돼. 하나님 대장으로 모셔야 돼. 하나님과 같이 싸워야 돼. 이게 거룩한 전사예요. 18절로 갈게요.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신다. 원수를 보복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원수는 죄잖아요. 우리의 원수는 사망이잖아요. 우리의 원수는 사탄 마귀잖아요. 하나님이 뭐예요? 심판하는. 여러분, 그 선악과를 따먹게 했던 그 뱀, 그리고 아담과 아니 노아 시대에 하나님의 아들과 사람의 딸이 결혼을 했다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은, 그때 그 악한 천사들 하나님 영원한 감옥에 가둬놨잖아요. 유다서에 나와요. 그렇듯이 하나님은 이 악하고 타락한 인간을 하나님 영원히 심판하신다. 심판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심판의 대상이 되면 안 되겠죠. 상급의 대상이 돼야죠. 그러므로 불의한 자는 그 길을 반드시 심판으로 끝남으로 의를 따라가더라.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안 믿는 사람은 두말할 것도 없고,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불의를 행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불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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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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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을 비방하고 비판하고.
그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죠. 교회 안에 심어놓은 사탄의 제자들이죠. 여러분, 하나님 교회에 심어놓은 예수님의 제자로 살을래요? 사탄의 제자로 살을래요? 예수님은 알곡과 죽정이가 같이 가고요, 곡식과 가라지가 같이 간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저 가라지인데 뽑아버릴까요? 그랬더니 뽑지 말아라, 마지막 날까지 같이 가야 된다 그랬어요. <laughs> 무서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자기를 돌아보셔야 돼요. 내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기고 일하고 헌금 바치고 시간 바치는데 내가 마귀 제자 아닌가 살펴봐야 돼요. 살펴봐야 돼요. 바울은 그래서 내가 진짜 믿음이 있는가? 너를 매일 시험해라, 시험해라. 이런 말씀은 겁이 나죠? 하나님 아버지, 나 마귀의 종, 마귀의 제자로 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제자로 살게 하세요. 나가야 돼. 예수님 12 제자가 있었는데 그 하나가 마귀 제자였잖아요. 가룟 유다. 마귀 3년 따라다녔는데 그 마귀 제자였어요. 근데 마지막에 예수님 팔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교회 안에도 마귀 제자들이 있거든요. 그런 자들은 심판하신다. 오늘 이사야가 잘 걸러서 얘기했는데요, 깊이 들어가면 그 얘기예요. 19절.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가운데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실 것임이로다. 서쪽에부터 여호와의 이름, 해돋는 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두려워한다. 이게 무슨 말이죠? 온 세상에 하나님의 구원이 선포된다. Jesus Christ, 교회 시대의 도래, 종말론적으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소식이 동서남북 5대양 6대주에 퍼지게 된다는 걸 암시하잖아요. 아, 이거 희열이죠. 엄청난 복음이에요. 20절로 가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 죄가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야, 이제 드디어 구속자. 여기서 이제 구속사가 나오잖아요. 구속사. 구속사면 역사신학이잖아요. 구속자 하면은요, 복음신학이죠. 네, 바로 창조, 타락, 구원, 회복이요. 그게 바로 구속, 회복, 그것이 구속사의 맥이잖아요. 네, 구속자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겠다. 타락한 인간, 타락한 사회, 타락한 제도를 사탄 마귀의 세력에서 구해내겠다. 야, εὐαγγέλιον, εὐαγγέλιζομαι, New gospel이죠. 이게 복음이잖아요. 자, 20절로 갑니다. 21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에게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다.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내 입에 둔 나의 말. 여기 영은 성령이고 입의 말은 성경이에요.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 입에서와 후손의 입에서, 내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뭐와? 성령과 말씀에. 놀랍잖아요. 그래서 오순절 성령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영성론이냐 단회론이냐 뭐 갑론을박하는데, 예, 그때 성령이 오신 거 단회론이지만은 지속적으로 오늘날도 성령은 영속적으로 역사하니까 다 맞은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한쪽에 빠질 필요가 없어요. 뭐 단회론에 빠지거나 영성론에 빠지지 말고, 그때 성령이 오셨고 성령은 지금도 활동하는데 영원토록 영원토록 역사하는 영이고, 그리고 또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이 66권 1128장의 성경책도 영원히 존재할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이 성령과 말씀은 우리를 온전하게 구원하는 능력이 됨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로 임하고 능력으로 임하고 영으로 임하는 나라가 맞지요. 자, 아무튼 바울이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이 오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시대가 온다는 것을 예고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교훈이에요. 인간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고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셔야 가능하다. 그럼요. 우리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국가도 사회도 하나님의 개입이 강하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분은 개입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의의 전사로 불의를 심판하시며 공의를 위하여 싸우세요. 맞아요. 우리가 못 싸우면 성령이 대신 싸워줘요. 의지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열방에 선포되며 회개하는 자에게 임해요. 그러므로 회개가 구원의 첩경이에요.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 가까웠느니라. 세례요한도 회개하라 천국 가까웠느니라. 이건 복음의 중요한 메시지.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은 말씀과 성령으로 대대에 이어진다. 영원히 이어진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고 매일같이 성령을 사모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오늘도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신실하게 하나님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진리 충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